맛있는 안주를 잡으러 다니는 시골방송 동기간TV의 막내 삼촌입니다.
시우입니다.
승희입니다.
자, 오늘은 물레방아 낚시 나왔습니다. 뭐 잡고 싶어?
저는 붕어.
붕어, 승희는 향어?
향어!
저는 무조건 잡을 수 있는 누치요. <laughs> 오늘 잡고 싶은 거는 붕어, 잉어, 향어. 대표종이 요렇지요. 제발 누치만 안 잡혔으면 좋겠어요.
제발.
뭐 누치라도, 누치밖에 안 잡히면 누치 먹어야지.
진짜 먹어봐야 돼.
자, 지금부터 바로 설치하고 투척하겠습니다. 자, 시작!
시작!
자, 오늘 낚시는 한 밤 12시까지 해보겠습니다. 텐트도 좀 치고 쉬면서 낚시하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 물레방아 낚싯대에 스프링 바늘 6개짜리, 요렇게 떡밥 만들어서 바늘 6개 다 꽂고 냉동실에 살짝 얼려왔습니다. 요거 바로 던지겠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요 강에 보시면 그 빠지에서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바로 코앞에 던지겠습니다. 낮에는 코앞에 던지고 밤에는 좀 멀리 던져서 승부를 보겠습니다. 멀리 던지지만 한 4, 5m? 그 정도 던지면 될 거야.
그게 최대치 아니야?
오, 4m.
그래도 깊어요, 여기. 자, 3명 모두 투척이 끝났습니다. 이 물레방아에 고기가 잡히게 되면 두 가지가 일어납니다. 하나는 작은 고기가 잡히면 줄이 이렇게 축 처집니다. 또 하나는 큰 고기가 잡히면 무자비합니다. 그냥 끌고 나갑니다. 이렇게. 제발 이 소리가 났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밤 한 12시까지 열심히 해서 아주 큰 고기 덩어리 한 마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안 해, 시우!
파이팅!
파이팅! 자,
보시면은 이제 대어를 낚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바늘. 아.
잠시만요. 진짜 낚아야겠다 이제.
<laughs>
일로 와.
1차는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낮에는 기대도 안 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시.
지켜봐 주세요. 야, 떡밥 달어 이제 다시 던져.
자, 2차 투척. 조금 더 뒤로. 방향은 저쪽.
네.
멀리 이번엔.
자, 간다.
오.
오, 어디로 갔어? 못 봤어.
오!
오.
정확해, 정확해.
위치 좀 정확.
거기는 없음. <laughs> 이거 아닌데?
아, 엉뚱한 데로 던졌어.
진짜 멀리 갔다.
왜?
그럼 또 이 사이로 던져줘야 되잖아.
근데 이게 너무 위로 떴어. 근데 <laughs>
역시, 아우, 나무에 안 걸린 게 어디니, 이제.
너무 위로 떴어.
야간에는 저희가 한 명당 4개씩 설치를 해서 고기가 잡히게 되면 어떤 게 잡혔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 케미도 달고 방울까지 설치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놓고 여기에다가 이 낚싯줄을 걸겠습니다. 여기다가 스프링에다가. 그렇게 되면 고기가 잡히면 딸랑딸랑 딸랑딸랑 하겠죠. 자, 방울 소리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낚시 와서 먹는 삼겹살은
최고주?
주?
맞쥬?
와, 삼겹살 진짜 맛있고 분위기 최고고 모든 게 다 좋은데 왜 안 잡히죠, 고기?
모든 일에 완벽할 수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지.
그런가? 여기서 고기만 딱 나오면 끝장인데.
그렇지. 큰 것도 안 바래. 10kg 향어.
소박해.
10kg 향어. 크지도 않잖아 그거.
10kg? 그건 원래 족대로 잡아야지. 반칙이지.
검소하게.
아, 그냥 나는 뭐 떡밥 먹는 장어 한 7kg짜리만 해서, 그래서 한 1억 5천만 원에 팔아서 용돈이나 쓰려고.
떡밥 먹는 장어.
소박해.
나는 안 잡혔으면 좋겠어. 내일 또 이거 먹어야지.
제일 소박해. 한마디도 안 줘, 이 쌍놈 새끼들. <laughs>
잠깐, 몇 번이야?
그 몰라.
너 거야, 시야 너 거야. 이쪽에서 들렸어.
잠깐만. 저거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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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삼촌, 쉬울 거야, 쉬울 거야, 삼촌, 쉬울 거야.
오, 잠깐만. 야, 끊어졌어.
맞아, 맞아.
아.
끌었어. 아니, 아니, 안 끌었어, 안 끌었어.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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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걸로. 야, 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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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져.
시우야, 니 거, 니 거. 걷어? 니 거야, 니 낚싯대야.
빨리 건져, 빨리 건져.
천천히 걷어, 천천히.
쉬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야.
삼촌 장갑, <gasps> 방어까지 갔어?
방금 저기까지 갔어.
와, 대박이다.
와, 잠깐만, 이거 줄. 방울 때문에 줄 끊어져. 잠깐만.
천천히, 천천히, 침착해.
와, 와. 야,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몇 시간 만에. 잠깐, 잠깐만.
손 잘려, 손 잘려.
나 삼촌 준 줄 알았어.
힘 엄청 세. 야, 됐어.
잠깐, 잠깐, 건져, 건져,
야, 잠깐만.
천천히 가봐.
건져. 삼촌 같이
천천히.
응.
당겨줘.
자, 천천히 한 방씩 할게.
그냥, 묵직하게,
어.
우리
그냥 힘으로 당기면 안 돼.
응.
침착해.
그냥.
천천히 힘 빼면서 당겨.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얘 떠 있단 말이야. 바닥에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장어 아니야.
어? 힘이 안 느껴지는데?
줄 팽팽하잖아. 고기 100% 있는 거야.
아, 어.
이거? 잠깐만. 시오 침착해.
나 지금 침착. 오!
<laughs> 있어?
엄청 움직여. 이거 봐, 이거 봐.
그러니까 이럴 때는 쭉 풀어줘.
대박, 삼촌 같이, 같이.
풀어줘, 풀어줘.
차라리 풀어줘.
힘 빼, 힘 빼.
삼촌 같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그 다음에 감어, 감어, 감어.
와, 아프다. 아.
당황하지 마. 한 번에 힘 땡길라 그러면 다 끊어져.
당황하지 마.
줄.
우리가 제일 당황했어. <laughs>
지금
저쪽으로 치잖아, 지금.
저기, 저기.
줄 보여줘.
다 엉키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오.
빨리 감아, 이럴 땐.
어디야? 근데 이거 멀리 안 던진 거야.
줄이 이쪽에 있다가 절로 갔잖아. 다 엉키면 어쩔 수 없어.
이거 멀리 안 던진 거야. 가까이 있어.
이제 가까이, 야, 사이드로 나온다, 사이드로.
잠깐만. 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오.
줄 일로 간다.
아, 뭐, 너 뭐야?
대박, 갑자기. 오, 일로 간다.
그냥 잠깐 나와봐. 그냥 잠깐 나와봐.
잠깐만.
어.
야, 침착해, 침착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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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뭐야, 왜 일로 가? 잠깐만, 잠깐, 어?
침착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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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너가 밟은 거야, 너가 밟은 거야. 나.
천천히. 야, 말풀에 감으면 안 되는데.
육지까지 왔어, 육지까지 왔어, 육지까지 왔어.
근데 지금, 아니야.
어?
힘 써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뭐야, 야, 단련 있어.
달렸어?
어.
갑자기 이거 들어가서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들어가, 여기.
가슴장 입고.
잠깐만, 잠깐만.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볼게요.
말풀에 감는 것 같아. 잠깐만.
장어 아니야, 그럼?
천천히 당겨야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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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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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뭐야, 완전 커. 나 봤어.
우와, 향어다, 향어, 향어.
그림자 봤어, 그림자 봤어. 향어야, 향어야. 대박이다. 아, 이거야.
잉어야, 잉어. 완전 커.
완전 커, 대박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아, 조심해, 조심해.
됐어, 됐어. 잡았어. <laughs>
미쳤다.
잡았어, 잡았어.
잉어야?
뭐야?
우와.
와, 대박이다. 엄청 미쳤다.
야, 너 뭐야?
와.
잉어 맞아? 향어 아니야?
잉어, 잉어, 잉어.
이렇게 큰 게 있어?
와. 이렇게 큰 거 있지.
미쳤다.
말도 안 돼.
와, 잠깐만.
이거 고기통에 못 넣어.
일단 끊을게.
응.
다칠지 모르니까.
<laughs>
와.
미쳤다. <laughs>
이야.
이렇게
이야.
와, 진짜.
크다고?
아, 옷 다 젖었네, 씨.
<laughs>
이야. <laughs>
말도 안 돼, 진짜.
삼촌 너무 행복해 보인다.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잡았잖아, 시우가.
그 말풀이 또 감았네.
와, 일단 절로 가자. 네. 저 개울.
우리 고기통.
고기통.
저희 천연고기통, 천연고기통.
거기다 넣을 수 있어, 그거?
와.
와,
와, 이게 말이 돼?
와.
진짜 크다 이거. 저 몇 자야? 1m 아니야? 1m?
모르겠어. 재봐야 알지. 와.
미쳤다 김시우.
와.
근데 이거는 이게 안 돼.
내가 밤에 한 방 한다 그랬지?
아, 김시우 진짜 야.
자. 아, 시우가 한 방 했습니다.
<laughs>
역시 시우는 대물이었어.
우와!
썸네 가자.
야, 이거 엄청 무거워.
<laughs>
우와! 우와, 말도 안 돼.
네가 여태까지
진짜?
오!
만진 고기 째비도 안 되지.
저 승위급이야. 아, 그 이상한데?
그렇게 깃털 같다고? 진짜 1m 아니야 1m?
자, 지금 재볼게. 내 한 뼘이 얼마나 있는데? 한 25 될까? 75. 100 좀 안 될 것 같은데?
와.
이따가 재봐야지. 80은 넘을 것 같아. 네.
내 키랑 쟤도 얘가 3명이면 대박 아니야?
<laughs> 자, 오늘 잡은 잉어는 이거는 도저히 저희가 술안주를 못하겠습니다. 주변에 뭐 임산부 계시면 푹 고아서 좀 드리고 싶은데 임산부도 없고, 이거를 저희가 가져가기엔 감당도 안 됩니다. 진짜 너무 커서. 어부님들도 지나치게 큰 잉어들은 방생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어떻게 이거를 가져가서 <laughs> 먹는다는 건 말도 안 되고, 이 잉어는 다시 자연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로또 사고.
<laughs> 잘 가.
자, 고맙다. 이런 떨어진 비늘은 다시 날 겁니다.
안녕.
자, 인사들 해, 너네도.
조심히 가.
Goodbye. Good night.
자, 가자.
다음에 술 한잔 하자.
와, 큰 고기들은 천천히 가. 방생하고 이렇게 기분 좋은 날은 처음인 것 같아. 너네도 좋지?
그럼요.
더 이상 낚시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거보다 더 큰 거 잡을 자신은 없고요. <laughs> 오늘은 라면을 먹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가자, 라면 먹으러.
가자.
자, 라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낚시 와서 먹는 라면은 어느 호텔 요리보다 안 부럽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떠먹어, 니네가.
네.
떠주는 거 없어, 오늘.
네네.
<clears throat> 오, 라면을 먹으려고 낚시를 하는 거야? 낚시를 하려고 라면을 먹는 거야? 우린 하도 먹으니까.
와.
라면을 먹으려고. <laughs>
삼촌은 근데 어렸을 때부터 라면을 먹으려고 낚시를 하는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저도 어렸을 때부터 물레방아 낚시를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삼촌은 향어 많이 잡았어요. 향어. 향어 막 4kg, 5kg 이런 것들 많이 잡아봤는데 저만한 잉어는 처음 봐.
진짜.
잡은 건 물레방아로.
너무 커.
그러니까.
1m야.
그러면은 할머니 갖다 드리면 할머니가 향어 매운탕 엄청 좋아하신단 말이야. 이렇게. 저거는 못 가져가. 삼촌이 어렸을 때부터 그 어부님들한테 얘기 많이 들었거든. 큰 고기는 아이만한 고기들은, 응? 애기만한 고기들이잖아 저게. 그냥 바로 놓아준다고 그러시더라고. 자, 오늘 진짜 물레방아 낚시 확실히 성공했고요. 아, 또 기분 좋게 방생도 했고요. 또 너무 맛있게 라면까지, 삼겹살에 라면까지 먹고 갑니다. 아, 몇 잔 먹었으니까 자고 새벽에 철수하자고.
네.
네. 남은 시간은 저희끼리 또 즐기다가 안전하게 복귀하겠습니다. 네. 다음 촬영도 더 즐겁게 다녀오겠습니다. 자, 동기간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asps>
자, 줄이 이렇게 늘어졌잖아.
네.
어? 이 정도 고기는 큰 게 아니야. 이거는 삼촌이 봤을 때 100% 누치야.
두 침대 건글 거예요?
그럼 안 걷어, 누치?
자.
<laughs>
자, 제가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배가 불렀어, 승희가.
응. 어!
자, 일단 고기는 있고 옆으로 가지, 옆으로 가지.
삼촌! 팽팽해. <gasps> 또 옆으로 가! 옆으로 가! 야, 누치 손맛 좋다.
오, 아닌데 좀 큰가?
누치야.
옆에 거까지 걷었네.
큰 누치네.
맞아? 삼촌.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누치인데.
오!
뭐야?
크다! 크다! 크잖아!
누치야, 누치.
누치야, 근데.
아, 깜짝이야.
<laughs> 승희 왜 이렇게
진짜.
자, 제 말이 맞죠? 자, 누치.
크다, 암촌.
얘도 크네.
몇이야? 60 아니야? 60?
에이, 뭔 60이래 이게.
50?
자, 이 정도면 그냥.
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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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라.
너만 가라 하면 안 되지.
자, 누치도 바로 방생할게요 이거. 아유, 잡혀줘서 고맙다. 로또 사라.
재밌었다.
조금 한참 걸렸다가 이제 들어간다. 됐어.
잘 가.
우리도 로또 샀다.
자, 일단 시우 잡았고요. 저도 잡았고요. 승희 너 뭐하니?
저는 리액션 담당입니다.
<laughs> 리액션 오늘 괜찮았어.
이제
리액션 때문에 승희 한 마리 잡은 걸로 인정.
한번 보여줘, 한 번 더.
나 3마리 정도 잡았어.
아, 예고편 한번 보여줘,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예. 이거 뭐야? 가자. <laughs>